가진 특권, 영접하는 자, 영접하는 자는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을 영접했다라는 것은 그 이름을 믿는 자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다시 생각하면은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다라는 것은 다시 말하면은 영접하는 자. 아, 이게 성경 공부를 하면서 제가 이게 아주 엄청난 깨달음을 주시는 거예요, 요즘에. 왜냐, 똑같은 걸 반복하다 보니까 깊이가 생겨. 땅도 파든데 계속 파다 보면은 또 깊이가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똑같은 본문 가지고 지금 세 팀이 돌아가고 있어요. 똑같은 본문으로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더 깊은 것을 주시는데, 오늘도 이제 교제에 대해서 이야기했잖아요. 교제. 근데 교제가 뭘까에 대해서 아이들하고 이제 고3 학생부하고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교제하기 위해서는 한 가지 전제 조건은 서로 좋아야 돼. 그렇잖아요. 기도를 하건 큐티를 하건 서로 좋은 공통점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사람끼리 만나도 얘는 피자 좋아하고 얘는 치킨 좋아해. 그러면은 어떻게 해요? 성환이는 피자 나라 치킨 공주 가면 된대. 예? 걔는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러니까 이제 뭐, 네. 뭐 일상의 그 성경 공부가 이런 바탕 가운데서 시작이 돼요. 뭐 쉽진 않지만 어쨌든 그것도 뭐 맞는 얘기긴 하지만은 피자 치킨 다 먹으면 되겠지만은 한쪽에서 뭐 예를 들어서 계속 피자만 먹으려고 그래. 한쪽은 치킨만 먹으려고 그래. 그러면 이게 서로 이렇게 어울릴 수가 없는 거예요. 교제하기 위해서는 얘는 맨날 PC방 가, 얘는 당구장 가. 그럼 나는 당구장 가기 싫은데 쟤는 PC방 가자고 그러고 계속 안 맞으면 교제가 이루어질 수 없어요. 그러니까 기도든 뭐 애들 이야기하는 게 기도, 뭐 교제하기 위해서는 큐티, 말씀 뭐 다 이야기하는데 중요한 거는 서로 좋아야 된다. 억지로 하면은 별로 이렇게 재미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큐티도 우리가 지금 이제 어떻게 하면 큐티를 즐겁게 할 수 있을까? 그래서 고3은 단체 카톡방에다가 느낀 거 한 줄 남기기로, 나머지는 뭐 얼마나 깊이 읽었느냐는 뭐 본인 몫이, 뭐 그렇게 이제 좀 봤죠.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얼마나 하나님도 기쁘고 나도 기쁘냐. 그러니까 억지로 하나님 기쁘시게 해드리기 위해서 이게 억지로 억지로 하다 보면 오래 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상호간에 기쁨과 유익이 돼야지만이 같이 쭉 오래 갈 수 있어요. 열심히 적었더니 다음 주에 그걸로 설교하려고 그러죠. 애들이 또 그러더라고요. 안 해, 안 한다고. <laughs> 아무튼 뭐 그냥 기본 바탕은 이제 그러고 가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여기 보면은 영접하는 자에 대해서 영접하는 자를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영접하는 자를 설명하는 것이 그 이름을 믿는 자가 될 수 있는데, 여기서 이 12절을 통해서 믿는 자는 누구냐? 바로 또 영접하는 자를 볼 수 있어요. 영접은 눈에 보이는 사람, 내가 좋아하고 내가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을 내 집에 초청하는 것처럼 그게 여기는 게 또 믿음이다. 그 영접이 바로 교제다. 더 이상은 쉽게 설명할 수가 없어요. 예수님을 영접한다는 것은 그분을 믿는 것을 이야기하는데, 그 믿음을 갖는다는 게 뭐냐? 영접하는 것이다. 영접은 눈에 보이는 하나님, 눈에 보이진 않지만 보이는 것처럼 내가 받아들이고 또 내 마음에 모셔드리고 나와 함께함에 대해서 그 모든 과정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대해서 이름에 대해서 영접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믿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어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는 누구예요? 예수님 우리 형님이잖아요. 아니, 자녀로 말씀하시니까 형님 되시는 거예요. 그죠? 자녀로서의 이제 같은 계열에 우리가 서게 됐어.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믿는 자는 내가 행한 것보다 더 큰 일도 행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일보다 더 큰 일을 우리가 행할 수 있는 것이 이상한 게 아닌 게 뭐냐면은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특권, 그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 권세를 어떻게 지금 사용하고 있는가, 그걸 좀 점검해 볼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너무나도 많은 일들을 할 수 있고 예수 이름을 통해서 엄청나게 많은 일들을 행할 수 있는데 그걸 잘 모르면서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냥 세상 가운데 세상의 흐름 따라 그냥 순응하면서 살아가요. 하지만은 예수님이 예수님의 제자들은 세상 가운데 순응하면서 살았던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또 새 힘 얻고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고 전했던 사람들이 바로 예수님과 제자들의 모습입니다. 제가 이제 2년 전부터 사역을 시작하면서 은사에 대해서 이제 사역을 시작하면서 중요한 거는 어떤 사역적인 그런 스킬과 어떤 기술적인 거, 그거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의 이름을 사용했을 때의 어떤 결과들이 나타나는가에 대해서 그것에 대한 조금 더 큰 확신과 확증을 하게 됐다는 것이고, 또 사역을 행하고 그 한순간 한순간이 모여져서 하나님의 일하심과 인도하심과 예비하심을 더 경험하게 된 것, 예수의 이름에 대한 권세 자체가 무엇인지를 더 접하게 되고 그것에 대한 믿음을 가진 거 하나예요. 기술적인 것은 그건 나중 얘기예요. 중요한 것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님의 이름에 대한 그 권세를 얼마나 가지고 확신하면서 지금 살아가느냐.
어려운 환경이 있을 때 예수 이름을 통해서 선포하는 거 될까 안 될까? 되든 안 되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예수 이름을 갖고 내가 믿음으로서 선포했고 선포한 이후부터는 나머지는 주님께 맡겨드리는 거야. 선포하지 못한 이유는 계시 받을 때까지 기다려야 돼. 더 완전하게 꿈으로 보일 때는 한 3번 연속으로 보여주신다든지 어떤 그 강한 증거를 내게 비춰주셨을 때에 내가 선포한다. 하기 힘들어요. 그럼 1년에 몇 번이나 그거 예수 이름으로 이야기하겠어요? 중요한 것은 내가 확신을 가지고 어떤 일들이 있을 때 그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 또 주님께서 확신을 주셨을 때에 내가 이거 말해놓고 이거 안 되면 어떡하지? 이거 안 되면 어떡하지? 걱정하면서, 예? 그렇게 하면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이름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내가 선포했을 때에 주님 기뻐하신 일들이면 주님께서 행하신다. 예. 우리는 예수의 이름을 통해서 선포하고 일은 내가 저지르고 수습은 누가 한다? 하나님 수습하시는 거예요. 그분이. 우리는 일을 저지르고 그분은 수습하고. 그런데 내가 내 마음대로 일 저지른 것이 아니라 주님이 원하신 일들을 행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자녀가 되는 이 모든 권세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13절에 이는 혈통으로나 육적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들. 믿는 사람, 영접하는 사람은 다 하나님으로부터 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하고 똑같이 생각하지 말고 같은 수준, 같은 레벨에서 이렇게 바라보지 마시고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들이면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지혜와 그 은혜와 그 분별력과 통찰력을 통해서 세상을 바라볼 수 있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영접하는 자들이 자녀라고 이야기하는데 지금 자녀로서 믿음의 이 당당함과 정체성과 또 예수의 이름을 사용하면서 내가 온전하게 바로 세상 가운데 서 있는가, 그것을 생각해 볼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세상 기준 가운데 부족하면 왠지 좀 눌리는 것 같고 뭐 조금 더 있으면은 되는 것 같고, 이게 아니라 내가 잘 되고 안 되고 그 기준 자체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가 온전히 둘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녀의 권세를 내가 지금 얼마나 누리고 있냐. 지난 한 주간 예수님의 이름을 통해서 좀 선포하며 사셨어요? 주님 의지한다라는 것이 이것저것 해주세요 해주세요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당당하게 선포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자녀 믿고 영접하고 내 마음에 모셔드리고 그러면 내 안에 그분께서 계시기 때문에 확신이 생겨요.
확신이 없으면 선포할 수가 없어요. 예수 이름을 통해서 선포할 수가 없습니다. 세상을 움직이고 변화시키고 치유 회복에 오로지 모든 것의 근원, 천국을 들어갈 수 있는 그 열쇠 자체만 예수님의 이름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을 살아감에 있어서 행해야 되는 이 모든 것의 중심 또한 예수님의 이름에 거기에 다 담겨져 있다는 것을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내 안에서의 마음의 기쁨이 없고 세상 가운데 사방 가운데 계속 눌리고 또 되는 것마다 자꾸 이렇게 힘든 일만 반복된다고 한다면 무엇보다도 내가 지금 예수님과 있고 관계성, 그분과의 교제함이 있나 그것을 생각해보고, 교제함이 있으면 이제는 선포해야죠. 영접했으면 선포해야죠. 사단은 끊임없이 여러분 주위에서 계속해서 틈을 노리고 있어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사단이 지금 계속해서 관심을 기울이고 있다니까요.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해서 천사를 통해서 보호하시고 인도하신 것처럼 사단도 각각의 악의 무리를 통해서 우리의 틈을 찾고 있어요. 저 사람 저기 약한구나. 그 약한 부분을 찾아가지고 계속 그 부분을 삐집고 들어가기 위해서 힘쓰는데 그거를 몰라요. 네. 옆에서 누군가가 나를 도둑이 들어와서 도둑이 들어와가지고 이제 몽둥이 하나 들고 때리려고 그래. 그거 어떻게 해야 돼? 기도해요? 네? 하나님 지켜주세요. 기도하고 있어요? 몸을 움직여서 같이 패든지 막든지 뭔가 방법을 찾아야 되잖아요. 거기서 기도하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네? 사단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는 사자가 삼킬 자를 찾아서, 예? 돌아다니는 것처럼 그와 같은 급박한 상태가 있는데 계속해서 하나님 기도만 하고 있어요. 구하라. 찾고 두드리라 말씀하셨잖아요. 구했으면은 찾고 두드리는 게 있어야 돼요. 그게 바로 예수 이름을 통해서 선포하고 행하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맞닥뜨리는 여러 가지 환경 가운데서 눈에 보이는 것들은 이제 보이니까 막을 수 있는데 보이지 않는 영적인 공격들은 어떻게 감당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면 더 많은 부분에 우리는 영적인 그 공격에 노출돼 있어요. 그걸 사람들이 모르며 살아가요. 그냥 세상에 그냥 평안해 보이고 그냥 날씨 좋으니까 그냥 오늘도 평안한 하루 주셨구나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근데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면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각자가 이번 한 주도 지난 한 주도 여러분은 치열한 영적 싸움을 싸우고 여기 온 거예요. 네? 전쟁 나는데 전쟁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다가 온 사람들이 있고 치열하게 싸우는 순간순간 살아가면서 예수의 이름을 통해서 선포하고 승리하며 온 사람들이 있어요.
누구는 공격하고 누구는 공격하지 않나 그게 아니라 예수님께 나아가는 거, 사단은 주님과 교제하는 걸 아주 싫어해. 그래서 애들은 큐티하라고 그러면 그냥 입에 거품 물고 이제 몰아가는 거예요 지금. 네? 얼마나 싫어하냐. 하나님과 교제하는 걸 얼마나 싫어하겠느냐 사단이. 거기 학생부. 그래서 큐티하기가 힘든 거야 우리가. 그지? 네? 네. 여러분은 권세가 있어요. 저나 여러분이나 다 똑같아요. 얼마나 지금 예수 이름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 확신 가지고 선포하느냐, 그게 중심이라는 거예요. 응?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 영접하느냐 안 하느냐, 이거 둘 중에 하나밖에 없잖아요. 여러분이나 다 우리나 저나 같은 예수님 믿고 같은 하나님께 나아간 존재들이라고 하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믿음의 원리를 작동시켜서 선포하는 거예요. 자녀들이 아플 때도 습관적으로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바로 할 수 있는 게 뭐예요? 기도잖아요. 믿음으로 선포하는 거. 약을 먹되 먹더라도 믿음의 선포가 우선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믿는 자로서 우리가 나아감에 있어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어요. 그 권세를 사용해야지만이 이 땅에서 우리는 승리할 수 있고 하루를 기쁨과 평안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어요. 그게 아니면 예수의 이름을 사용하지 못하면 믿는 것 따로 세상에서의 삶 따로예요. 교회에 있어서는 모든 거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세상 가운데 여러 가지 환경에 부딪히다 보면 계속 한없이 넘어져요. 아, 주님 어디서 뭐 하시지? 원망하고 불평하게 됩니다. 이번 한 주간 다른 것보다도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할 수 있는 권리, 환경 가운데 여러 가지 환경이 어려움이 있을 때 예수 이름을 선포하세요. 예수 이름으로 매인 것은 풀릴지어다. 확신이 없어 답답해하고 있는 누군가에 있어서는 예수 이름을 선포하고 주님이 행하실 거예요. 주님이 행하십니다. 믿음으로 확정시켜 나가고 나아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예수 이름으로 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책임지죠. 내가 할 게가 아니라 예수 이름으로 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책임지시는 거예요. 그게 바로 믿는 이들에게 주신 가장 큰 축복이에요. 천국은 나중 얘기잖아요. 예? 지금 살아간 현실도 너무 중요하잖아요. 지금은 내팽개치고 나중에 천국만 가면 돼요? 그게 아니잖아요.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은 주님의 이름을 사용하시는 믿음의 은혜와 또 자녀로 삼아주시고 자녀에게 있는 권리, 예수님께서 허락하셨던 그 은혜와 은총을 우리에게도 주셨습니다. 내가 누구인가? 주님의 권능을 힘입은 나는 아주 대단한 사람이야. 겉으로 보기에 그냥 별 볼 일 없어 보여도 우리 너무나 대단한 사람이에요.
해보세요. 믿음으로 선포해 보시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발견하세요. 그 선포가 예수님을 인정하는 것이고 동시에 내 믿음을 보이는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더 확장되어 나아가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게 아니면은 그냥 믿음을 가지고 있어도 그냥 똑같이 믿지 않는 사람 사는 것처럼 똑같이 살아가게 돼요. 그럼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자리가 없고 그분의 일하심을 발견할 계기가 없기 때문에 믿음을 지키고 나가는 게 점점 힘들어집니다. 우리는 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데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은혜와 권능을 허락해 주셨어요. 예수의 이름의 권능을 통해서 선포하시고, 그러니까 하루하루 이게 조금씩 조금씩 경험되어지면 더 확증이 생겨요. 안 되는 것만 맨날 보면 진짜 안 될 것 같잖아요. 근데 되는 것 보다 보면 아, 진짜 될 것 같아. 이게 말도 안 되는 것처럼 보여줘도 그게 되는 것을 경험하다 보면 믿음에 되는 선순환이 일어납니다. 믿음이 없으니까 안 되네. 안 되니까 더 믿음이 없어져. 더 이게 심각해지는 거예요. 고리를 끊고 이 시간 이후로 예수의 이름을 통해서 승리하는 귀한 삶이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에 능력이 우리에게 있게 하시고 또 은혜로 함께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새 힘 얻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 나라가 우리의 심령 가운데 더 확장되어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주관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영광 받아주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합한 자로서의 존귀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일찬 예물 드려서 하나님 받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이번 한 주간 몸된 제단과 각각의 가정마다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주께서 눈동자같이 지켜주시며 기쁘고 평안한 일들만 가득 찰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시고 몸된 제단을 통해서 기도하는 모든 이들에게 더 온전한 것들로 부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마음의 중심 하나님께 두기 원합니다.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예수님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칩니다.